대한민국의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전도사 아놀드홍.
트레이너 노지영입니다.
자, 바캉스 몸매 만들기. 특히 여성분들은 바캉스에서 비키니를 입으려면 어떤 근육이 돋보여야지 정말 이쁜 비키니 라인이 만들어질까요?
아무래도 여성분들은 앞태도 중요하지만 뭐니 뭐니 해도 뒤태가 정말 예뻐야지 진짜 멋쟁이가 되, 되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
그래서 지금부터 저를 따라 하시면 완벽한 뒷라인을 만들 수 있는 운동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저기서 지켜보고 있겠습니다.
네. 자, 다리는 어깨 넓이에서 자, 우선 기본으로 많이들 아시는 스쿼트 자세를 따라해 보세요. 자, 시작 자세에서 스쿼트 자세에 여기서 팔을 쭉 밀어주시면서 어깨를 눌러주시고 문고리를 하나씩 잡았다고 생각하시면서 엉덩이를 하늘 사선 쪽으로 쭉 밀어주세요. 후 내쉬면서. 자, 팔은 계속 고정이시고요. 자, 가동 범위는 그렇게 크지 않으세요. 누구나 따라 하실 수 있는데 굉장히 힘드실 거예요. 후, 열 번 합니다. 하나. 자, 열 번을 세 번, 세 번 나눠서 팔을 앞으로 나란히 세 번, 옆으로 나란히 세 번. 어깨 앞에, 옆에, 뒤에 운동도 같이 하실 수 있어요. 일석이조의 운동 효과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뒤로 세 번. 네, 이렇게 하기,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laughs> 자, 본인이 하고도 좀 동작이 그러신 건가요?
<laughs> 왜 이래? <laughs> 아, 지금
제가 보니까 어, 저도 저기서 이렇게 호이자 호이자 해봤는데 지금 굉장히 운동이 많이 되거든요.
어, 힘들어요.
자, 그러면 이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들 따라하시면 정말 멋진 바디라인 만들 수 있을 겁니다.